태정이가 나하고 대판 안 붙었는데 붙은 주제는 뭐였었냐면 <clears throat> 자꾸 이제 태정이가 뭐냐면 자유한국당에 들어가서 비례대표 국회의원 하려고 그러는 거야. 일주일 동안 나를 설득하는 거야. 내 방에 대해서 무릎을 다 꿇고 허락해 주세요. 허락해 주세요. 자유한국당에 가서 내가 자유한국당을 뒤집어야 되겠습니다. 저쪽에 가서 내가 근본적으로 뒤집도록 자기가 대표로 침투할 수 있도록 나보고 허가해달라 그래서 내가 안 돼 그랬어요. 그 다음날 또 그래요. 다시 생각해 보세요. 안 된다니까 그래. 결국은 내 동의 없이 지 혼자 거기 등록을 했어요. 그런데 나는 왜 안 된다 그랬냐면은 첫째는 거기 가서 뒤집지도 못하고 혼자 가서 불가능해요. 두 번째는 태정이를 내가 거기다 보내면 국민들이 다 날 보고 이중표리 한다 그래. 광화문에서도 하고 진짜 자기의 신복은 거기다 넣는다. 이래버리면 국민들이 헷갈린단 말이야. 나에 대해서. 그 이유 때문에 내가 안 돼. 절대로 거기 들어갈 수 없어. 그래서 내가 저지를 시켰고, 마지막 실제로 세 번째 이유는 거기 넣어놓으면요, 애를 망가뜨릴 것 같아요. 내 생각에. 완전히 무너질 것 같아요. 그것 때문에 내가 절대로 안 된다 그랬어. 그리고 아직 나이도 있고 어차피 미국 가서 로스쿨 하고 온다 그러니까 로스쿨 하고 와서 대통령 해도 늦지 않다. 국회의원 이거 뭐 연습해 볼 필요도 없다. 그랬는데 <clears throat> 그래서 지금 삐져가지고 <laughs> 그래도 감옥에 막 편지는 많이 왔어요. 이유 여하를 불문하고 무조건 내가 잘못했습니다. 이렇게 편지 많이 왔어요. 왔는데 내가 빨리 물러가겠다. 하여튼요, 젊은 애들을 많이 키워야 돼요. 지금 사실 큰일 났어요. 이게 이 나라가 말이에요. 대통령 할 사람이 없다는 게 대통령 할 사람이. 할 수 없지. 뭐 없으면 나중에 차병진 나도 시켜야지. 대통령. 자. <clears throat>